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화성시문화재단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코리요가 대신 답해드립니다. 보다 자세한 문의는 물음표 살인마편. 안녕하세요. 화성시문화재단 코리요입니다. 지난번에 진행된 이벤트를 통해서 정말 많은 질문들을 받았는데요. 후후, 역시 선물을 공개해야 효과가 많이 들어오는 이런. 그럼 받은 질문들에 대답해드리겠습니다. 질문자 안녕님입니다.
다른 지역 문화재단은 서울문화재단, 경기문화재단, 수원문화재단인데 화성시문화재단만 왜 화성시문화재단인가요?
그러게요. 질문자 안녕님이 질문해주신 것처럼 정말 화성시문화재단만 화성시문화재단으로 명칭을 표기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알아본 결과 화성시문화재단 명칭이 원래는 화성문화재단이었다가 2009년 화성시문화재단으로 변경되었다는 걸 알 수 있었는데요. 수원 화성과의 혼동을 야기함에 따라 재단 명칭을 화성시문화재단으로 변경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역시 이래저래 도움 안 되는 수원.
화성시 가볼 만한 곳이 있나요?
화성시문화재단에서 2012년부터 발행하고 있는 매거진 화분에서 화성시 가, 볼, 만, 한 곳을 소개해드리고 있는 코너가 있는데요. 더가다라는 코너에서 화성시 곳곳 가볼 만한 곳들을 매번 새로운 컨셉에 맞게 새로운 방식으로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화성시문화재단 매거진 화분은 화성시 관내 공공시설 혹은 재단 홈페이지 웹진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화성시 캐릭터 코리요 MBTI는 무엇인가요?
사실 이 안에는 여러 사람이 들어있어요. 매번 다른 사람들이 들어있는데 저번 뱃놀이 축제 때는 ESTP, 정조 효문화제 때는 ISFP, 코리어 가을 운동회 때는 ENFJ. 이 안에는 아주 많은 MBTI가 지금 나는 그냥 CUT 형입니다. 헷.
화성시문화재단에서 만나는 코리요랑 화성시청에서 만나는 코리요, 그리고 가끔 길 지나가면서 보이는 코리요까지 서로 다 다르게 생긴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진짜 화성시 마스코트 코리요는 누구인가요?
결국 들키고 말았어. 이런 이런. 언젠간 얘기해야 할 거라고 생각했지. 이런 날이 올 줄 알았어. 나의 진짜 모습은 말이야. 화성시청에서 만나는 코리요. 너 어디서 했어? 어디서 고쳤어? 여러분, 걔 다 고친 거예요. 내가 진짜야? 내가 진짜라고? 시민분들의 질문에 대해 답변드리는 콘텐츠. 화성시문화재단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재미있는 질문과 더 솔직한 답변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